네, 영상이 좀 빠르죠? 어, 저는 복근할 때 꼭 이렇게 유산소를 같이 해주거든요. 유산소랑 복근이랑 결합이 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주말 동안 움직이지도 않고 그래서 유산소를 빡빡 넣어줬습니다. 유산소, 어, 뭐, 복, 뭐 운동에 법칙이 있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그냥 저 같은 경우는 무식하게 좀 해주는 편이에요. 움직여주면 돼요, 그냥 몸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는 복근에다 힘을 주고 양쪽으로 비틀어 주시거든요. 올릴 때마다 한쪽 한쪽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서 올리면 돼요. 근데 이것이 어, 명치라고 하나요? 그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사실은. 그래서 이거 할 때 힘은 드는데 그래도 기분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올려서도 한 번씩 비틀어도 주고 이렇게 이렇게 양쪽으로 트위스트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또 그 다음에 요거 아예 비틀어서 트위스트. 진짜 옆구리, 배, 이거는 은근 아랫배 운동 같기도 하지만 오히려 명치 쪽 그 윗배에도 굉장히 많이 힘이 가요. 이거, 어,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더 비틀어서 하셔도 좋고, 저는 지금 루틴이 계속 요걸로만 가져도 복근은, 어, 충분한 것 같아서 이렇게 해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냥 이거는 위로 올려주기. 사실 복근은 어떻게든 간에 막 힘들어 지칠 때까지 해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여러분 보기에는 그냥 아 이거 뭐 다리 올리면 되겠구나, 그게 아니라 복근으로 올려주시고 다리를, 그리고 내릴 때 팡팡 그냥 힘없이 내려주시면 안 되고 살짝 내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건 이제 아랫배, 본격적으로 아랫배 운동. 허리 뜨지 않게 붙여서 해주셔야지 허리가 안 아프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아랫배 자극이 가는 점까지 내려주시면 되고, 이렇게 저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줬거든요. 그냥 벌려도 주시고 지루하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서 올려주셔도 되고요. 그런 다음에 마운틴 클라이머 같이 결합을 해서 이렇게 복근을 해주려고요. 우선 복근은요, 여러분 그냥 열심히 뛰고 안 되면 뛰고 또 그 다음에 비틀고 짜고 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여러분 이렇게 해주실 때 배에다 힘을 완전히 주시면서 트위스트를 해주시면 이거 굉장히 많이 옆구리가 나중에 막 진짜 옆구리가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여러분 이거 몇 번 하시면, 저는 시간이 많이 있으면 이 운동을 더 많이 해주고 싶어요. 트위스트. 그리고 또 마운틴 클라이머로 갔다가 또 트위스트 해줬다가 계속 반복을 해줬어요, 오늘요. 그리고, 어, 이렇게 양쪽으로 트위스트.
잇몸 일으키기 해주면서 양쪽으로 트위스트. 발에는 십오 킬로그램짜리로 눌러놨어요. 제가 어, 이렇게 눌러놓고 해주니까 가볍게 하면 확 뒤로 당겨지니까 무겁게 좀 해주고, 무겁게 덤벨을 앞에다 놔주시고 하면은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오늘 열심히 복근했고요. 어, 복근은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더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